좋아하는 분이 생겼습니다. 늘 포근한 머리를 하고 다니는 그분은 누구에게나 잘 다가가며 아무도 모르게 챙겨주는 분입니다. 평소 말씀에 관심이 없던 저는 그분으로 인해 성경에 관심이 생기고 듣지 않던 찬양들도 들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늘 그분에게 용기 내어 다가가 보려 합니다.
저기요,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응?
팔월 십일일 날 뭐 하는지 아세요?
오늘 그분과 만나기로 한 날입니다. 저의 질문에 기뻐하시던 그분의 모습을 얼른 보고 싶습니다.
예수님, 오래 기다리셨죠?
빨리 신청해. 다음 주 출발이야.
좋아하는 분, 바로 나의 예수님. 전교인 수련회로 바로 달려갈게요. 지선 누나, 신청 방법 알려줘서 고마워.